오늘은 오늘은 지영이랑 그래서 원래는 최강야구 보고 하이디라오 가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이디라오라도 가려고 홍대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거는 예전에 남자친구가 떠나기 전에 자라에서 사준 원피스고요. 헤지스에서 받은 가방이랑 오늘 비가 온다고 해서 이따 앞머리가 터질까봐 모자도 달고 나왔고 밤에 추울까봐 바람막이도 들고 나왔어요. 이렇게 지하철 타고 가겠습니다. 안녕! 조심조심.
어떤 게 우유 맛이에요?
이거 우유.
혹시 이렇게 바꿔?
오케이. 这样吗？
아, 네.
됐어요? 너 나왔다. 너무 신나 있는데? 저 잘 먹어요. 오. 언니가 화하는 거 처음 봤는데?
그러니까 맵다기보다는 목을 자꾸 쳐.
어, 전 이거 딱 좋아해요.
아, 그래, 다행이다.
근데 얘도 약간 매워요.
기침 나오는 맛이야.
아, 최근에 먹은
아, 음식 중에 맛있어. 제일 맛있어?
어.
무슨 오!
아니, 그거 봤어요?
뭐?
지라기들 삐끼빵빵?
아, 아직 안 봤어.
아, 진짜 웃겨요. 어제 그거 봤어요.
아, 진짜? 아, 봐야 되는데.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웃겼다. 어땠어?
너무 웃겼어요.
재밌었어?
이것이 flirting.
명flirting.
어.
너 찍으니까 너한테만 계속 하는 거 봐.
귀여워라. 행운이 가득. <laughs> 이런데 부적. <laughs> 잘 될 거임. 뭐든지 간에. <laughs> 열다섯 가지가 한 장씩 들어있어요.
편지지랑 엽서 샀어요.
지갑 열리는 날. <laughs>
안녕. 이번 주에 처음 켜봤네요. 어제는 막 시험 기간에 돌입해서 바빠서 찍을 생각을 못했고 오늘 생각나서 카메라 들고 왔습니다. 지금은 한 이 주 전에 새로 들어온 학생이 있는데 저희 학원이 막 그렇게 원생 상담을 많이 하는 편은 아니거든요. 어, 근데 저도 이제 조금씩은 해볼까 해서 그 신입생 어머니께 전화 드려서 아이가 잘 적응하고 있는지, 제가 보기엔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집에서는 또 다르게 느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보려고 전화를 해볼게요. 조금 떨려요, 이럴 때마다. 아, 네, 어머니 저... 아, 네, 맞아요. <laughs> 챙겨서 봤거든요. 네. 아, <laughs> 네, 혹시 일 있으면 또 연락 주세요. 더워, 더워. 조금 더 타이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숙제 양을 오늘 오면은 물어보고 늘려봐야겠어요. 음, 이직쌤 숙제 내주고 고등학교 다 끝나면 음, 진짜 배고팠는데. 그래서 고민하다가 나가기 귀찮아서. 이야, 앙버터 호두과자 냉장고에 해야겠다.
천안에서 온 거예요.
아, 진짜? 아, 그때?
그 주말에
어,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얼른 먹고 힘내요.
냉, 달달이 먹고 당 충전. 이제 공차 없어져서 밀크티 먹을 데 없다고.
아, 그니까요.
음, 맛있다.
요새 너무 더워졌어.
음. 아, 나 진짜 차 탈 때마다 더워가지고 진짜 찜질방 같아.
너무 따가워요.
음, 맞아. 그 차창, 유리창을 뚫고 햇빛이 들어와서.
을 사야 돼요, 이번 여름에.
나 그거 이 년째거든. 이 년째 여름마다 양산 사야지. 생각만 하다가 어, 가을이네. 내년에 사야지. 그래서 저번에도 남자친구가 올 여름엔 양산 사. 그래서 어, 그러니까 또 안 살 것 같은데 그럴 것 같긴 해. 넣어놔야겠다. 애들 와가지고.
이번 주는, 아, 이번 주래. 이번 여름 선글라스 사야 돼.
투썸 로얄 밀크티 쉐이크. 가 우리가 수능 선물로 사준 모자 잃어버린 거 알아? 잃어버렸대, 어쩌다가. 근데 웃긴 게, 어, 그거 막, 어, 그거 쌤들이 사준 거라 잃어버리면 안 돼 하면서 똑같은 걸 사왔다고. <laughs> 그 마음씨가 너무, 그것도 그렇고, 막, 그 부모님한테 자기 카키색 좋아하는데, 우리가 초록색 사줬잖아.
귀여워.
카키색 좋아하는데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색깔도 알고, 진짜 마음에 들었는데 그거 잃어버려서 어떡하지? 막 이러고.
모두 과자. 음. 음. 또 수요일이 왔습니다. 원래는 전날 밤에 외우고 자는데요. 어제는 너무 피곤한 거예요. 잠을 제대로 못 자기도 했고 그래서 모르겠다, 아침에 하자 하고 그냥 자버렸어요. 아침에 일어나서 급하게 외우는 중입니다. 오늘은 그래도 이 전보다 테스트가 적어서 하나였다가 두 개였다가 세 개 됐다가 네 개 됐다가 다시 두 개가 되니까 두 개가 적어진 느낌? <laughs> 학교장 추천 인재 교과 칠십에 서류 삼십, 두드림은 일 단계 서류 백, 일 단계 칠십에 면접 삼십. 오늘은 동국대랑 홍대예요. 그나마 홍대가 짧아서 만들기가 편했어. 최저가 다 생겼어요. 요번에 홍대가. 최저가 생겨가지고 등급컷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고요. 홍대에 논술 보러 갔었거든요. 현역 때. 그때 그 오르막을 올라가는데 어찌나 힘들던지. 오케이. 오늘 뭔가 은갈치 같아요. 컨셉이. 아이스 커피 가지고 나왔어요. 스무디 같다고 생각했어. 오, 진짜 복숭아를 띄워줄 줄이야.
듣고 어, 저도 약간 눈물이 울컥한 거예요. 일팔님이 문자를 아니 보낼 수가 없네.
엄마랑 브런치 먹으러.
이모부 목소리도 살 빠진 것 같자 확 빠졌어.
머리 안 감아서 모자 쓰려다가 파마하고 싶어.
무리하지 않고 돌아오셨으면 박은주 씨가 목소리를 듣는데 뭔가를 얻은 느낌이었어요.
어, 더워.
브런치 먹으러 왔는데 알고 보니까 브런치가 단종이 된 거예요. 그래서 빵밖에 안 팔아서 좀 아쉬워했더니 이렇게 샐러드를 만들어 주셨어요.
귀엽다, 이거. 그지?
응. 실험 도구 같아.
응. 케이크 같지?
응. 응! 근데 흘렸다.
왜 그랬어? 너 찍어 먹었지?
먹다가. 응.
잘 닦아. 올리브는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응.
다 부어도 될 것 같은데? 안 세서.
당근 파운드 케이크. 그래도 오늘은 푹 잤다. 요즘에 계속 잠을 제대로 못 자가지고.
고민한다고.
응. 아침에 일찍 깨거나 밤에 깊게 못 자거나 그래서 피로가 가시지가 않는 거야.
응. 응.
뭔가 생각해보면은 나는 좀 운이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있어.
응. 응.
그냥 모든 일이 잘 풀렸던 것 같아.
네.
학생 때도 그렇고 대학생 때도 그렇고 뭔가 일도 그렇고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긴 했지만
그 정도는 뭐 스트레스 받는.
그니까 이 정도 스트레스는 뭐 모든 직장인들이 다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생각해보면 막 그렇게 크게 내가 무너졌던 적은 없는 것 같아서 음, 이 정도면 운이 좋은 거 아닌가?
응.
아니, 응, 난 뭔가 잘 풀렸던 것 같아 항상.
그치, 나쁘지 않지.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운이 들어온다 하지 않았나?
예, 대운이요. 열심히 해보세요. 삼십 년 동안 대운이던데.
아닌가?
삼십 년 대운이래잖아, 이모.
아, <laughs> 아, 다 똑같네.
응, 잘 생각해봐.
<laughs> 믿으면 안 되겠다.
화장실 갔다 와야지.
다녀오세요. 일요일엔 또 거기 가야 되고 내일은 서울 가야 되고.
내일 서울 왜 가나? 머리 알아?
머리. 응. 근데 어쨌든 둘 다 팔이 보이는 디자인이잖아.
응, 응.
그래서 팔 운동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었는데 바빠서 못했어 이번 주에.
슬림하게 잘 빼달라 그래. <laughs> 알아서 잘 빼달래.
<laughs> 그치. 보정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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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세요.
응, 좀 줄여달라고 해야지.
<laughs> 자, 자 몸매 예쁘게 부탁드려요.
살짝만 없애주세요. 그래. 음.
힘들어, 힘들어. 우와. 아, 맞다. 오이 사러 가야 되지?
네, 오, 이, 오, 이.
오이. 오이만 사러 갔는데 말이에요. 네, 이렇게 큰 오이가 있는 거죠?
그럼요.
짜장맛 오이도 있고요.
그럼요.
<laughs> 버섯 오이, 파프리카 오이, 두부 오이, 애호박 오이.
버섯오이, 두부오이, 파프리카 오이. 아유.
야호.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네. 아니, 월드컵 예선. 지금은 축구 예선 보면서 아이패드로 문제 풀 건데 갑자기 누워있는데 계속 술이 땡기는 거예요. 예전에 사뒀던 짐빔이 생각이 나서 냉장고에 마침 그때 먹던 토닉도 있고 해서 하이볼을 샀습니다.
못 봤어, 넣은 거를. 아니, 지금 보여주는데 보통 막, 어, 이런 게 있잖아. 근데 그냥 갑자기 넣었습니다! 이래가지고.
또 내일 학원 가면 또 놀아요.
난 내일도 안 가지롱. 하하하. 너무 좋지요.
이거 중학교 때 쓰고 안 써본 것 같은데 엄청 오랜만에 사봤어요. 펜슬은 뭔가 뭉툭해 보이고 붓펜은 또 눈이 너무 도드라져 보이는 것 같아서 젤 아이라이너를, 젤 아이라이, 젤 아이라이너를 사왔습니다. 아니, 어제부턴가? 아침에 일어났는데 목이 엄청 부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근데 감기 기운인 것 같진 않고 뭐지 했는데 감기 기운이었나 봐요. 오늘 일어났는데 지금 좀 몸살기가 있다 해나? 콧물도 계속 나오고 여기 목 뒤에도 뜨겁고 또 목도 아프고 살짝 목소리도 그래서 맹맹합니다. 지금 고민 중인 거는 뿌리가 많이 자라서 이 뿌리를 맞추는 염색을 할 것이냐 아니면은 요즘에 제가 계속 펌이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펌을 할 것인가 고민 중인데 우선 마음은 한 펌이 칠, 염색은 삼 이 정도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아, 멍청이. 이렇게 나왔고 머리하러 갈 거니까 머리는 세팅 안 했고요. 어, 지하철에서 에어컨 때문에 추울까봐 바람막이 챙겨서 나왔어요. 조금 일찍 나와서 가는 길에 렌즈를 살 거예요. 이거보다는 조금 더 어두운 눈을 또렷하게 해주는 렌즈를 가는 길에 사려고요. 사실 오늘 나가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갈수록 감기 기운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거.
아우 미친 새끼 진짜. 네가 먼저 욕했잖아 개새끼야. 어디다 대고 욕이야 이 새끼야. 그 사람 내려 방금 야 개새끼야 나 팔 다쳐가지고 나 잠시 내려서 팔을 안 좀 치우지. 아우 미친 새끼 타자마자 신이네 미친 새끼 진짜. 네가 욕했어 이 새끼야 먼저. 아 진짜 미친 새끼야 타자마자.
그러니까 그런 자리에 앉는 거야. 그런 자리 가서.
응, 맛있겠다. 네. <laughs> 아, 맞네.
나태해져가지고 지금.
요즘에 운동 피드를 못 본 것 같네. 요즘에 거의 집 아니야?
어, 맞아.
관심사가?
진짜.
아니면 요리해 드시는 거랑.
<laughs> 아, 맞다.
요리, 요리를 해먹고 운동 안 하니까 지금 살이 너무 쪄가지고 그때에 비하면은 원래 말라깽이 되고 싶었는데 아, 말라깽이 되고 진짜.
어. 어. 응. 이건 뭐야?
고객님 그게 요거트인데 요거트가 오늘 너무 조금 <laughs> 제가 그래도 건포도랑 같이 플레이팅 해드렸어요.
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과자처럼 먹으면 좋지 않을까.
아, 감사합니다. 아니 저는 저는 아 진짜요?
모르겠지만 탈탈 털어왔습니다.
토핑인 줄 알았어요. 여기 <laughs> 올려 먹으라.
아, 그렇게 드셔도 맛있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아 웃겨.
너무 민망해서 커피 뒤에 숨겨왔어요.
아.
이거 과연 드리는 게 맞을까?
좋아요.
마지막 요거트였습니다.
아 <laughs> 영광입니다.
아, 영상에는 잘 안 담겼어요. 제가 봤는데. 근데 너 브이로그에 남자친구랑 같이 나오는 것도 있어?
응. 응, 근데 모자이크 처리했다. 인형 머리 같아.
맞아. 옛날에 아기 때 이렇게 된 핀이 있었잖아.
맞아.
가발 달려.
근데 아니 언니 언니가 동생 머리 따라한 것처럼 막 이상한 거예요. 저는 약간 그거 있었어요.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둘 다 제가 하려고 그러고 뭐만 하면 다 내 거야.
와.
욕심 많고 막.
엽서도 주셨어요.
음.
양재 꼬치장 갔단 말이야.
음.
깨끗한 거 좋아했지만.
아니, 제가
벌레 있어?
오, 뒤에 그림이 있다.
어.
좀 간단한 걸로.
맞아. 빗방울 떨어지지? 그러면
갑시다, 갑시다. 어디? 아, 어, 좋아, 좋아. 어. 나 맥주 진짜 오랜만에 먹어. 아, 비 맞기 싫은데.
아, 그러면 이제 자기 얼굴 바로
담요 쓰고 있어. 머리 맞기 싫다. 그니까.
이렇게 앉아 있어가지고.
맞아. 느려.